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민수기 강해 오늘 그 스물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 말씀을 가지고 광야의 죄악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일곱 번째 시간으로 변질과 변화라는 제목으로 우리 민수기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함께 살펴보는 민수기의 주제는 광야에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됩시다라는 것입니다. 민수기는 크게 이제 일 장에서 십 장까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출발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주시는 오리엔테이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너희가 지날 텐데 그 광야를 지날 때 너희가 이제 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아주 중요한 지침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민수기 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삶을 걸어갈 때, 이제 그 광야의 삶을 살아갈 때 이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범죄했던 그 이야기를 우리에게 소개하는데, 이것은 바로 그 이 백성들의 이야기, 일종의 disorientation인데요. 이것은 하나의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날 신앙의 여정과 믿음의 여정을 살아내야 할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의 어떤 한 모습으로, 그 모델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바로 광야에서는 너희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일종의 경고이기도 하죠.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민수기 이십 장은 모세 개인에게서는 아주 슬픈 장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의 죽음으로 시작해서 그의 형이었던 이제 아론의 죽음으로 오늘 민수기 이십 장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모세에게 그 광야의 삶에서 아주 큰 힘이 됐고 정말 절대적인 힘이 되었던 이 두 사람, 바로 미리암과 이제 아론이 이제 세상을 먼저 떠나죠. 이제 이로 인하여 아마도 모세는 큰 슬픔에 빠졌을 겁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민수기 이십 장에서는 이 모세 개인에게 있어서 아주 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일종의 므리바 사건이라고 하는, 바로 모세가 오늘 이 므리바에서 일어난 이 사건 때문에 결국 나중에 그렇게도 들어가고 싶었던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오늘 바로 민수기 이십 장에서 일어나게 되죠. 오늘 이 민수기 이십 장의 사건을 우리가 함께 보면서 오늘 우리는 이 광야의 여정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손길로 인해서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결국은 우리가 변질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생활, 우리의 인생과 믿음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날마다 끊임없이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고 개혁돼야 합니다. 만일 변화되지 않으면 우리는 결국 변질될 것이기 때문이죠. 바로 오늘 민수기 이십 장은 우리에게 바로 그것을 보여줍니다. 자, 오늘 같이 읽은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먼저 우리가 먼저 살펴봐야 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삼십팔 년 동안 이 광야의 생활을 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광야에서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되지 않았던 것이 바로 그들로 하여금 결국은 광야에서 변질되게 만들었고 그것이 바로 그들이 광야에서 사망하게 된 원인이 된 것이죠. 사실은 광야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훈련의 장이고 일종의 연단의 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개혁하고 우리 스스로를 변화시켜야 합니다. 왜냐하면 변화되지 않는 것은 바로 변질되기 때문에, 그리고 결국은 그 변질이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 공동체를 결국은 사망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죠. 자, 오늘 본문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봅시다. 먼저 민수기 이십 장 이 절부터 오 절 말씀에 보면 삼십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났는데도 이들은 여전히 변화되지 않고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자, 오늘 민수기 이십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광야에서 물이 없게 됩니다. 처음 있는 일이 아니죠. 이전에도 그랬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으므로 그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이제 결국은 원망하고 불평하며 그들은 이제 과거에 애굽에 살았던 때가 좋다라고 그들은 과거로 회귀하며 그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공격하며 그들과 다툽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셔야 합니다. 그들은 언제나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과 사건 속에서 그들이 항상 보이는 반응은 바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죠. 그들은 광야는 죽는 곳이다, 악한 곳이다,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계속 그들은 이 광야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하며 부정적인 시각으로 그 광야를 봅니다. 사실은 믿음의 눈으로 보면 광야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의 보물이 숨겨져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장이고 또 사실은 연단과 훈련의 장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믿음이 없이 그들은 그 광야를 계속 악한 곳, 없는 곳, 죽는 곳 이렇게 바라보며 그들은 그 광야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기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아갑니다.
게다가 그들은 이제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차라리 애굽으로 돌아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며 그들은 과거로 이 회개하려고 하죠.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이 세워주신 리더였던 모세와 아론을 이제 공격하며 그들을 다툽니다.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삼십팔 년 동안 이 광야의 훈련, 광야의 여정 속에서 그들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결국 변질되어 가는 것이죠. 더 안타까운 사실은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변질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서 이제 그들을 그동안 이끌고 왔던 모세에게까지 전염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의 변화는 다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어떤 효과를 주고 생명의 효과를 가져다주는 효과가 있는 반면에 우리가 변화되지 않고 변질되면 우리는 어쩌면 부정적인 효과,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결국은 백성들의 이런 이 변질이 모세로 하여금 그 모세를 무너뜨리게 만들었어요. 오늘 본문 민수기 이십 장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이제 이 모세가 이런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그 반석 앞에서 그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패역한 너희여 들으라. 아주 모세가 화가 나서 백성들을 향하여 패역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말을 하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낼 수 있겠냐? 물을 내겠냐? 그러면서 그는 큰 그 지팡이를 손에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치게 됩니다. 물론 그걸로 인해서 반석에서 물이 나와서 백성들이 먹게 됐지만 사실은 오늘 이 모습, 이 모세의 이런 모습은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바람직한 또 좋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모세는 어쩌면 그동안 잘 견디고 버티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온유하고 겸손하게 그는 잘 승리하고 왔는데 결국 이 백성들의 이 변질된 모습이 모세에게까지 전염되고 결국 모세는 실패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정작, 정작 변화돼야 될 백성들은 변화되지 않고 변화되지 말았어야 될 모세가 결국은 변화되고 변질되는 모습. 결국 모세는 그 결정적인 순간의 실수였지만 그 결정적인 실수로 인해서 모세는 결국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자, 이런 모세와 백성들을 불러놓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십이 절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하였으므로 너희는 이제 이 내가 그들 가운데 줄 인도할 그 땅으로 너희가 들어가지 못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나 너가 지금 행했던 그 행동, 모세가 행했던 그 행동으로 인하여 너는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모세의 이 모습, 특별히 이 모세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꼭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 광야를 지날 때, 우리가 믿음과 신앙의 여정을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변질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정말 싸워야 되는 게 뭘까? 우리가 날마다 개혁되기 위해서 우리가 물리치고 승리해야 될 게 무엇인가를 오늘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어떤 변화를 이루어야 되는지를 우리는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오늘 교만했습니다. 사실은 오늘 모세가 이 므리바 사건, 이 반석을 내리치는 이 므리바 사건에서 모세가 보여줬던 모습은 바로 그 교만의 죄였습니다. 오늘 모세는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라. 모세는 마치 자기가 물을 내는 것처럼, 자기가 물을 낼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백성들을 향하여 패역한 너희여 라고 말하면서 물론 화도 났고 분노했지만 사실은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교만한 마음으로 보인 모습입니다. 사실은 모세는 이 교만함의 죄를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그는 넘어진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믿음의 생활 속에서 우리를 변절시킬 수 있는 최고로 무서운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내가 마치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나 없으면 안 된다? 하나님도 없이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교만함. 결국은 이 교만함이 우리를 변질시킨다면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겸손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매일매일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오늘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또 다른, 우리를 변질시키는 또 다른 모습은 바로 거역하는 거죠. 거역하는 죄, 바로 불순종하는 죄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시면 모세가 그 반석에서 물을 낼 때 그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그 반석을 두 번 내리치죠. 그러나 사실은요, 하나님은 이미 그 민수기 이십 장 칠 절과 팔 절에 모세에게 명령하실 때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 반석을 치라는 말이 없어요. 그냥 명하라고 얘기했지 그 반석을 치라고 하는 말도 없습니다. 뭐 지팡이를 높이 들라는 말도 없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지 않은 겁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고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것이죠.
사실은 참을 수 없는 거 이해하지만 그래도 모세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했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안 됐었는데 결국은 모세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이 변질의 모습에 이르게 되죠. 오늘 우리가 날마다 이 믿음의 생활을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하나님이 뭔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계속 어떤 것에 대해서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를 변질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또 하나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늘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이 광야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변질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조심해야 될 마지막은 뭐냐면 바로 불신의 죄입니다. 불신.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를 변질시키는 것이죠. 오늘 보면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으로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다. 결국 모세의 행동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어떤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한 것입니다. 근데 왜 그랬냐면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백성들의 잘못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거예요. 모세가 해서는 안 되는 것인데 결국 모세는 자기가 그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하나님보다 먼저 나서고 하나님보다 먼저 앞선 것. 사실 이것은 모세가 하나님을 믿지 아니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죄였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 속에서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것은 우리 속에 들어오는 이런 어떤 하나님에 대한 불신, 하나님에 대한 의심의 씨앗이 우리 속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왜냐하면 그 의심과 불신이 우리 속에 조금이라도 들어오면 그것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변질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 어떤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불신의 씨가 있다면 그것이 우리를 변질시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날마다 그것을 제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늘 변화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아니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막 시작했죠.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시작한 우리가 이제 이 새해에 다시 한번 우리에게 주신 이 광야의 여정, 이 믿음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정말 변질되지 않기 위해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변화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가 그 변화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교만의 죄를 우리가 이겨내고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갑시다. 거역의 죄를 우리가 이기기 위해 이 거역의 변, 거역이 우리를 변질시키지 못하도록, 불순종이 우리를 변질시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불신의 죄를 이겨내기 위해 그 불신이 우리를 변질시키지 못하도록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굳건히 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래서 매일매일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변화되는 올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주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그 광야의 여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매일 믿음과 말씀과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변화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결국 변질되었고, 그 변질이 자신들과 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공동체를 죽이게 했던 것을 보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끝까지 변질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변화된 삶을 매일같이 살아가게 하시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늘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겸손하게 교만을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주님 안에서 순종함으로 변화되어 하나님 거역의 죄를 이겨내게 하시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주님 이 불신의 죄 앞에 변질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 흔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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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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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라.